진하게 발색되지 않도록 주로 사용한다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면접과 소개팅 같이 상대방에게 호감을 사야 하는 중요한 날엔 깔끔한 옷과 헤어스타일을 준비하고 간단하게 메이크업을 하기도 합니다. 누구나 짧은 시간만 투자하면 스킨케어와 메이크업 등의 쉬운 외모 관리를 할 수 있지만 이 작은 행동에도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시각장애를 가진 사람들입니다. 제품을 구분하기 힘들고 내용물의 정확한 위치를 파악할 수 없으며 얼마나 발리고 있는지 양 조절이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럼 도대체 어떤 방법으로 화장을 하고 있을까요? 첫 번째로 주변 사람들이나 직원에게 제품 내용물의 위치나 색깔을 물어봐서 기억해두기도 하고 도구보다 양 조절에 용이한 손가락을 사용하며 진하게 발색되지 않도록 은은한 색상 위주로 사용한다고 말했습니다. 사소한 부분에서도 불편함을 겪는 시각장애인을 위해 한 코스메틱 브랜드는 전 제품에 점자를 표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제품뿐만 아니라 포장 패키지와 작은 샘플까지도 놓치지 않고 점자를 표기하고 있습니다. 인종, 성별, 연령, 신체적 능력에 구애받지 않고 모두가 건강한 피부를 경험할 수 있도록 불편의 벽을 허무는 배리어 프리에서 시작한 결과였습니다. 이를 위해 닥터지는 여전히 화려함보다는 사용자의 입장에서 제품을 고민하고 개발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모두가 누릴 수 있는 평등과 포용을 위해 우리 주변의 불편함을 인식해보는 것부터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